엄마, 우리 집이 너무 좁아서 아이가 생기면 힘들 거예요. 엄마가 이 아파트를 저희에게 주시면 그때 아이를 낳을 생각이에요. 손주를 보시고 싶으시면 엄마도 협조를 해주셔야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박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의 말은 마치 손주를 가지는 것을 조건으로 내세워 자신을 협박하는 듯하게 들렸습니다. 박 씨는 더 이상 참지 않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니, 네가 지금 나한테 손주를 조건으로 집을 내놓으라는 거냐? 너 그렇게 나한테까지 욕심을 부려야겠니?
아들은 어머니의 반응에 당황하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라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집에서는 정말 생활이 어려워요. 엄마 혼자 살기에는 넓은 아파트가 필요 없으시잖아요. 명의는 엄마 집으로 그대로 두고 몸만 지금 저희 집으로 가시라는 거잖아요.
박 씨는 아들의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 네가 힘든 건 알겠다. 하지만 내가 처음 이 집을 산다고 할 때부터 극구 말리지 않았니? 다른 멀쩡하고 넓은 집들 놔두고 재건축이니 투자니 하면서 사서 고생을 한다고 할 때 내가 얼마나 뜯어 말렸니? 돈이 다가 아니며 사람답게 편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다 하면서 말이다. 그래도 고집 부려서 기어이 네 뜻대로 하더니 막상 살아보니 좁다고 늙은 어미를 그 집에 가서 살라고?
안녕하세요. 희노애락 이야기꾼입니다. 오늘은 육십칠 세 박수경 씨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함께 사연 들어보시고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박수경 씨는 곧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지만 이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이 아파트에 이사와서 짐을 풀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 아파트에 정착하기까지 남편과 단둘이 단칸방에서 시작하여 한 푼 두 푼 아껴가며 집을 넓혀왔고 결국 갖은 고생 끝에 지금의 아파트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박 씨에게 단순한 집이 아니라 남편과 함께 일구어낸 노력의 결실이자 추억이 가득한 공간이었습니다. 남편은 이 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박 씨는 홀로 이 아파트에서 지내게 되었고 집이 넓고 고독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남편과 둘이 있다가 이제는 혼자 있자니 쓸쓸함이 느껴져서 그랬겠지요. 그러나 이 집은 여전히 그녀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남편과 함께한 시간들이 녹아있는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집을 떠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박 씨는 아들과 딸 두 자녀를 키우며 자신의 삶을 헌신했습니다. 아들은 장남으로서 부모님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자랐습니다. 박 씨는 아들이 좋은 직장을 얻고 결혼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 뒷바라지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결혼할 당시 집 문제로 갈등이 있었습니다. 박 씨는 아들에게 가능하면 지은 지 얼마 안 된 새 집을 마련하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러나 아들과 며느리는 박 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낡고 좁은 오래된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아파트가 재개발 가능성이 있다는 말에 혹해서였습니다.
엄마, 이 집이 나중에 재개발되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 조금만 참고 살아보려고요.
아들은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박 씨는 그 결정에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아들 부부의 집을 방문했을 때 그녀는 더 큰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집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낡았고 엘리베이터조차 없는 오 층 건물이었습니다. 박 씨는 그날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오르는 것이 힘들었고 아들 부부가 이런 곳에서 생활한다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어떻게 이런 집에서 살겠다고 고집을 피우니?
박 씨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아들과 며느리는 투자 목적을 이유로 생활의 불편을 감수하며 그 집에서 살기로 했고 박 씨는 더 이상 그 결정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자신의 판단을 굳게 믿었고 박 씨는 그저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 씨의 우려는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아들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좁고 낡은 집에서의 생활의 불편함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은 박 씨에게 예상치 못한 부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이 아파트에서 혼자 사는 건 너무 넓지 않아요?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너무 좁고 오래됐어요. 거기다가 아이를 낳아 기르기에도 적합하지 않아요. 엄마 아파트랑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들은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우리도 이제 아이를 가질 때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집에서는 도저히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요. 엄마 아파트로 옮기면 우리도 손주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박 씨는 아들의 말에 당황했습니다. 손주 이야기를 들먹이며 자신에게 집을 요구하는 것이었다니. 박 씨는 마음이 불편해졌지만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계속해서 집을 요구하며 박 씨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이 너무 좁아서 아이가 생기면 힘들 거예요. 엄마가 이 아파트를 저희에게 주시면 그때 아이를 낳을 생각이에요. 손주를 보시고 싶으시면 엄마도 협조를 해주셔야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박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의 말은 마치 손주를 조건으로 내세워 자신을 협박하는 듯하게 들렸습니다. 박 씨는 더 이상 참지 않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니, 네가 지금 나한테 손주를 조건으로 집을 내놓으라는 거냐? 너 그렇게 나한테까지 욕심을 부려야겠니?
아들은 어머니의 반응에 당황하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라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집에서는 정말 생활이 어려워요. 엄마는 혼자 살기 넓은 아파트가 필요 없으시잖아요. 명의는 엄마 집으로 그대로 두고 몸만 지금 저희 집으로 가시라는 거잖아요.
박 씨는 아들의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 네가 힘든 건 알겠다. 하지만 내가 처음 이 집을 산다고 할 때부터 그 꿈 말리지 않았니? 다른 멀쩡하고 넓은 집들 놔두고 재건축이니 투자니 하면서 사서 고생을 한다고 할 때 내가 얼마나 뜯어말렸니? 돈이 다가 아니며 사람답게 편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다 하면서 말이다. 그래도 고집 부려서 기어이 네 뜻대로 하더니 막상 살아보니 좁다고 늙은 어미를 그 집에 가서 살라고? 이 집은 네 아버지와 내가 함께 일구어낸 집이다. 이 집에 있는 추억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네가 알기나 하니? 그런데 네가 이 집을 나에게서 빼앗으려는 게 도대체 무슨 생각이냐?
아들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서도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엄마, 그냥 생각해 보시라고요. 저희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손주도 보고 싶으시잖아요.
박 씨는 그 말을 듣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네 행복을 위해 지금까지 얼마나 희생했는데 이제 와서 내 집마저 네가 가져가려고 하니? 손주 이야기까지 꺼내며 나를 협박하는 게 도리가 아니야. 나는 이 집을 너에게 줄 생각이 없다.
박 씨의 단호한 목소리에 아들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어머니와의 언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 씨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아들과의 갈등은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아들이 떠난 후 박 씨는 혼자 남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아들이 한 행동들이 머릿속에서 떠올랐습니다. 아들은 한 번도 부모에게 제대로 효도한 적이 없었습니다. 늘 무언가를 받아갈 생각만 했고 부모가 챙겨줄 때는 당연히 여겼습니다. 박 씨는 장남이라는 이유로 아들에게 딸보다 더 많은 지원을 해주었고 더 많이 챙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그것을 고맙게 생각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바랐습니다.
박 씨는 그동안 아들이 집을 요구하며 했던 말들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아이를 낳아 기르기 어렵다며 손주를 볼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을 무기 삼아 집을 달라고 조르는 모습, 그 뒤에 숨은 며느리의 실속 챙기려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며느리 또한 늘 아들을 앞세워 자신들의 이익만을 챙기려 했다는 사실이 떠오르자 박 씨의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반면에 딸 영미는 한 번도 부모에게 무리한 요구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영미는 늘 부모의 곁에서 묵묵히 효도를 해왔습니다. 박 씨는 딸을 떠올리며 마음이 찡해졌습니다.
내가 장남이라는 이유로 아들만 챙겨줬구나. 그동안 묵묵히 나를 위해준 영미에게 미안할 따름이다.
박 씨는 딸에게 고마움과 동시에 미안함을 느꼈습니다. 아들에게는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더 많은 것을 주었지만 정작 자신을 진심으로 챙겨주고 생각해준 것은 딸 영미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박 씨는 딸에게 더욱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아파트를 상속하는 것이 맞다고 확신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진정한 보답이자 딸에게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감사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박 씨는 딸과의 대화 중 결심을 내렸습니다.
영미야, 내가 오래 생각해봤는데 이 아파트를 너에게 상속하려고 한다.
딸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이 아파트는 엄마와 아버지의 추억이 가득한 곳이잖아요. 저한테는 너무 과분해요.
그러나 박 씨는 단호했습니다.
네가 나를 이렇게 잘 돌봐주고 있잖니. 아들이 날 배려하기는커녕 자기 욕심만 챙기려 하니까 이제 내 마음이 너에게로 기울었다. 그리고 나도 평생 너를 위해 무엇인가 해주고 싶어. 네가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영미는 눈물을 글썽이며 어머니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박 씨는 곧 주변인의 도움을 받아 딸에게 아파트를 증여하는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아들은 이 사실을 알고 어머니에게 다시 찾아와 항의했습니다.
엄마, 이건 너무하잖아요. 제가 장남인데 왜 제게 주지 않는 거예요?
박 씨는 아들의 항의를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렸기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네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생각해 보렴. 네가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네가 진정으로 나를 걱정한 적이 있었는지 말이다. 나는 이제 영미에게 의지할 것이다. 너에게 줄 것은 더 이상 없다.
아들은 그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마음이 홀가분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을 진심으로 위하는 딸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박 씨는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딸을 덜 챙겨주었다는 죄책감이 사라지면서 마음의 평안을 찾았습니다. 딸 영미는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박 씨는 딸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결국 박 씨는 자신의 결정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들의 기대나 욕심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아파트는 딸에게 소유권이 이전되었고 영미는 어머니의 뜻을 받들어 그 집을 잘 보살피며 살아갔습니다. 박 씨는 비로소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박 씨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았고 자신이 남긴 사랑의 흔적이 딸의 삶에 오랫동안 남을 것임을 믿었습니다. 이렇게 박 씨는 마지막까지 자식을 사랑하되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고 자신의 행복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딸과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수경 씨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희노애락 이야기꾼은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